이어서 뮤텍스의 fastpath 동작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mutex fastpath 실행 흐름도인데요. 음, 보시면 프로세스 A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mutex instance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뮤텍스의 실행 흐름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아, 이게 오타, 오타가 있네요. 이 내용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세스 A가 있는데요. 이게 보시면 비공공공, 씨공공공 이라는 이 요 주소는요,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를 뜻합니다. 자, 프로세스가 mutex를 획득할 때는 mutex lock이란 함수를 호출을 하면 되고요. mutex lock이란 함수를 호출하면 mutex 함, lock 함수 내에서 요 mutex try lock fast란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데요. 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mutex instance, mutex를 관리하는 그 자료 구조인데 저번 동영상에서 mutex를 관리하는 자료 구조는 struct mutex라고 설명드렸잖아요. struct mutex란 그 구조체의 owner란 필드가 mutex를 획득하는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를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mutex를 획득한 다음에 critical section에 있는 코드를 뭔가 실행을 하겠죠. 자, 이전 페이지로 잠깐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이 코드를 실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critical section에 있는 코드를 실행할 동안에 mutex instance의 owner 필드는 mutex를 획득하면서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를 이렇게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mutex unlock 함수를 호출해서 mutex를 해제하게 되면은 mutex unlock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요. mutex unlock 함수 내부에서 mutex unlock fast란 함수를 호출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owner를 공엑스 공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mutex를 획득하고 해제하는 흐름을 뮤텍스의 fastpath 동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mutex를 획득할 때 호출되는 커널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mutex lock 함수의 구현부인데요. 보시면 이제 함수의 구현부가 이와 같은데 요, 요 보시면 sched라는 키워드가 보이죠? 어, 이 키워드는 아, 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이제 scheduling 될 수 있다 라는 뜻의 키워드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might sleep이라는 함수가 있잖아요. 이 might sleep 같은 경우는 어, sleep에 진입할 수 있는 조건을 체크하는 좀 sanity sanity check용 코드가 실행이 되는데 어, 만약에 interrupt context에서 어, 그 mutex lock이라는 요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might 함수 요 서브루틴에서 에러 로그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어, mutex lock 함수의 구현부 코드를 보시면요. mutex try lock fast란 이제 루틴이 보일 텐데 어, 만약에 이 함수가 true를 반환하게 되면 true를 반환하게 되면 일이기 때문에 구문을 실행하게 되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true를 반환하게 되면 이 mutex lock slow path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mutex try lock fast라는 이 함수가 만약에 false를 반환하게 되면 이 코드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fastpath 동작으로 mutex를 획득할 때는 요 함수만 실행이 되게 되는데요. mutex try lock fast 함수를 분석하겠습니다. 코드의 구현부는 이 내용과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 줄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난데없이 갑자기 current란 구문이 나타나는데요. 이 current는 현재 이 코드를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시작 주소를 알 수 있는 매크로 타입의 구문입니다. current 매크로에 대해서는 이미 사 장에서 자세히 설명을 좀 했거든요. 그 사 점 십 절인 것 같은데 사 점 십 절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이 current 매크로의 의미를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 코드의 의미가 뭐냐면요. 현재 이 코드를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시작 주소를 curr이라는 local 변수에 어, 저장하는 그런 코드이고요. 이어서 보실 코드는 atomic long try 어, 이 함수인데 이 함수는 이 보시면 인자를 세 개를 받아요. 만약에 어, fast path로 이 코드가 실행이 될 때는 lock owner의 값은 제로이고요. 그리고 이미 제로 값은 영이기 때문에 이 조건에서는 이 두 개의 필드, 두 개의 인자를 체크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 값이 같은 경우에는 true를 이제 리턴하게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적용된 인자의 값을 이 첫 번째 인자로 어, 저장을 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즉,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그 task descriptor 주소를 이 owner란 필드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코드입니다. 그 만약에 이미 다른 프로세스가 현재 mutex lock을 획득한 경우에는 이 lock owner가 이제 다른 값으로 저장이 되어 있겠죠. 이 경우에는 false를 리턴을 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fastpath의 주요 동작 중에 mutex를 획득하는 동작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mutex를 획득하는 과정에서는 mutex 구조체의 owner 필드를 체크하고요. 만약에 owner 필드가 이제 영 엑스 영이면 mutex를 다른 프로세스가 획득하지 않은 상대, 상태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mutex 자료 구조인 mutex 구조체의 owner 필드는 mutex를 획득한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를 저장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Mutex try lock fast 함수를 분석하게 되면요. 음, 이 함수를 호출해서 lock owner에 저장된 값이 영이면 이를 mutex 관점으로 좀 분석을 하면 이미 mutex를 다른 프로세스가 획득하지 않았다면 현재 mutex를 획득하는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를 이 owner 필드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어, 이 owner란 필드가 공이면 mutex를 다른 프로세스가 획득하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mutex를 해제할 때에 호출되는 커널 코드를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역시 fastpath의 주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Mutex를 획득한 다음에 critical section에 있는 코드를 실행한 이후에 mutex를 해제를 하겠죠. Mutex unlock 함수를 보겠는데요. Mutex unlock 함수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 config debug lock unlock이라는 이 config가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에는 디폴트로 요 함수가 호출이 어, 되고요. 어, 이 의미가 뭐냐면 mutex를 release 해제할 때는 slow path로 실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 동작에 대해서는 slow path에 대해서는 어, 다음 어, 강의 동영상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그냥 만약에 mutex를 좀 더 그 세부 동작을 디버깅하기 위해서 이 config를 켰을 경우에는 이 코드보다는 이 코드가 아니라 이 코드만 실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config를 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코드가 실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if문 return 이 코드가 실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mutex unlock fast 함수를 분석하겠습니다. 음, 이 코드를 보시면요. 이 mutex unlock fast에 전달되는 인자는 이렇게 mutex를 나타내는 mutex 구조체이고요. 예, 보시면 always inline이라는 키워드가 보이잖아요. 이 키워드가 함수 앞부분에 있기 때문에 어, inline으로 처리가 되는 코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함수는 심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bool이라는 키워드가 보이잖아요. 함수는 그 false 아니면 true를 리턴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코드의 구현부와 같이 true 아니면 false를 리턴을 하죠. 자, 이제 함수의 첫 번째 줄을 보겠습니다. 갑자기 또 current라는 요 구문이 나타나는데요. 이 current는 이 코드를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시작 주소를 나타내고요. 이 current curr이라는 로컬 변수는 이 코드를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가 이 로컬 변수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함수를 실행을 하는 프로세스는 이미 mutex를 어, 획득한 프로세스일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mutex를 획득한 프로세스가 critical section에 있는 코드를 실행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mutex unlock 함수를 호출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mutex를 획득한 프로세스의 그 프로, task descriptor 주소가 요 로컬 변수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어서 살펴볼 코드는 이 코드인데요. 이 코드에 어, 이 함수를 호출하는데 이 함수에 전달되는 이 인자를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요 보시면은 lock owner라는 필드가 있는데 이 필드가 지금 이 curr이라는 로컬 변수와 같을 경우에는 이 lock의 owner 값을 제로로 바꿔주고요. 만약에 아닌 경우에는 false를 리턴하게 됩니다. 음, 이 코드의 의미는요. mutex를 이미 획득한 프로세스가 mutex를 해제할 경우에는 이 owner 필드에 있는 값을 영 엑스 영으로 바꿔주는데 만약에 음, 이 mutex를 획득하지 않은 다른 프로세스에서 이렇게 mutex를 해제하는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false를 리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mutex 해제 과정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Mutex 해제 과정에서도요, mutex 구조체의 owner 필드를 체크하는데 오너가 현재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와 비교를 하고요. Mutex 자료 구조인 mutex 구조체의 owner 필드를 영 엑스 영으로 변경하는 동작을 어, 실행하게 됩니다. 음, 이 함수를 분석했듯이 이 current라는 매크로를 사용해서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의 task descriptor 주소를 이 local 변수에 저장하고요. 만약에 이 mutex를 관리하는 이 owner 필드 주소가 corr과 같으면 이 필드를 영 엑스 영으로 변경하고 그리고 mutex를 획득한 프로세스가 mutex를 해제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그 mutex의 그 실행 중 실험의 하나인 fastpath의 주요 동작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어지는 강의 동영상에서는 mutex의 slow path 과정에서 호출되는 커널 코드를 좀 자세히 알아볼 예정인데요. 어, mutex의 동작을 이해할 뭐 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동작이 slow path이기 때문에 이어지는 강의 동영상을 꼭 들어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